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무서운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김종민 씨는 퇴직금 5천만 원에 연금 월 150만 원으로 노후를 준비했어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생각했죠. 그런데 5년 후 김종민 씨는 빈곤층이 됐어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첫째, 물가가 폭등했어요. 5년 전 월 100만 원으로 살았는데 지금은 150만 원이 필요해요. 둘째, 부인이 치매에 걸렸어요. 요양비가 월 200만 원씩 나가요. 셋째, 딸이 이혼했어요. 손주 둘을 키우느라 월 50만 원씩 지원해줘요. 한 달에 400만 원이 나가는데 들어오는 건 150만 원뿐이에요. 저축 다 깨먹고 지금은 기초생활수급자예요. 이게 남의 일 같나요? 10명 중 7명이 이런 위기를 겪는다고 해요. 오늘은 노후를 무너뜨리는 4대 리스크와 그 해결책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어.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먼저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노후가 무너지는 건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예상하지 못한 충격 때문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퇴직금 1억 원 있고 연금 월 200만 원 받으면 괜찮을 것 같잖아요. 하지만 갑자기 큰 병에 걸린다면, 자녀가 도움을 요청한다면, 물가가 폭등한다면 한 번의 충격이 준비한 모든 걸 무너뜨릴 수 있어요. 노년을 위협하는 리스크는 크게 네 가지예요. 첫째, 물가 리스크예요. 인플레이션이라고도 하죠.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둘째, 건강 리스크예요. 의료비와 돌봄비가 폭탄처럼 터지는 거죠. 셋째, 장수 리스크예요. 돈보다 오래 사는 게 가장 무서운 위험이에요. 넷째, 자녀 리스크예요. 자녀에게 과도하게 지원하다가 내 노후가 무너지는 거예요. 이 네 가지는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찾아와요. 한 번 발생하면 경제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큰 충격을 줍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물가 상승이에요. 물가? 그거 별거 아니잖아. 조금씩 오르는 거 아니야?
이게 엄청난 오해예요. 실제 사례 하나 들어드릴게요. 김춘배 씨는 2015년에 퇴직했어요. 당시 생활비가 월 100만 원이었어요. 연금 150만 원이면 충분하겠네 생각했죠. 그런데 2025년 지금 똑같은 생활을 하는데 월 180만 원이 들어요. 10년 만에 80% 증가한 거예요. 라면이 500원에서 1000원이 됐어요. 배추가 5,000원에서 1만 원이 됐어요. 전기세, 가스비, 관리비. 모든 게 2배 가까이 올랐어요. 그런데 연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겨우 20% 올랐어요. 월 150만 원에서 180만 원으로요. 생활비는 80% 올랐는데 연금은 20%만 오른 거예요. 차액은 저축 깨먹어야 해요. 물가 상승이 무서운 이유는 세 가지예요. 첫째, 고정연금은 물가 상승 속도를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국민연금이 물가를 반영한다고는 하지만 실제 생활물가보다 훨씬 느려요. 둘째, 현금, 자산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떨어져요. 지금 1억 원이 10년 후에는 실질 가치가 5천만 원밖에 안 돼요. 셋째, 노년 소비 구조가 특히 취약해요. 왜냐하면 노년에 주로 쓰는 게 뭐냐면요. 식료품, 공공요금, 의료비예요. 이런 게 가격이 잘 안 내려가거든요. 오히려 더 많이 올라요. 노후에는 큰 소비를 하지 않아도 물가는 당신의 삶 전체를 조금씩 갉아먹는 겁니다. 다행히 물가를 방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해? 인플레이션을 극복하는 핵심은 현금 흐름과 자산 성장의 균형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요. 그냥 현금만 들고 있으면 안 돼요. 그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요. 그렇다고 위험한 투자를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게 물가 방어 자산이에요. 배당 증가형 ETF가 있어요. 이건 매년 배당금이 늘어나는 ETF예요. 물가가 오르면 배당도 함께 올라가는 거죠. 인플레이션 연동 자산도 있어요. 물가 상승률에 따라 수익률이 조정되는 상품이에요. 부동산형 펀드도 있어요. 리츠라고 하는데요. 부동산 임대료가 물가와 함께 오르니까 수익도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물가 반영형 연금도 있어요. 국민연금이 대표적이죠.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물가를 반영해요. 이런 자산들을 조합하면 물가 방어가 가능하게 됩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건강 문제예요. 건강.
나는 건강한데? 지금은 건강해도 언제 아플지 모르는 게 노년이에요. 실제 사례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이영애 씨는 75세예요. 작년까지 건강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뇌졸중이 왔어요. 병원비가 1,000만 원 나갔어요. 퇴원 후에는 재활치료를 해야 해요. 한 달에 100만 원씩 나가야 합니다. 거기다 혼자 생활할 수 없어서 요양보호사를 고용했어요. 한 달에 150만 원이에요. 한 달에 250만 원씩 나가는데 연금은 100만 원뿐이에요. 저축이 빠르게 바닥나고 있어요. 건강 리스크는 세 가지 이유로 무섭게 다가옵니다. 첫째, 비용이 예측 불가능하게 커요. 감기는 몇만 원이지만 암이나 뇌졸중은 수천만 원이 들어요. 둘째, 장기간 지속돼요. 한 번 아프면 몇 년, 심지어 평생 치료해야 할 수도 있어요. 셋째, 가족 전체를 무너뜨려요. 돌봄 때문에 자녀가 직장을 그만두거나 부부가 모두 지쳐서 우울증에 걸리거나 노후를 망치는 것은 병 자체가 아니라 그 병이 만들어내는 비용 구조입니다. 대표적인 비용을 볼게요. 장기요양 1등급이면 월 100만에서 200만 원이에요. 중증질환 치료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이에요. 재활이나 간병 비용은 가족 소득 감소로 이어지죠. 다행히 의료비 폭탄을 막는 강력한 무기도 있습니다. 바로 장기요양보험이에요. 장기요양보험. 그게 뭐야? 이건 국가에서 제공하는 돌봄 서비스예요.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있고 등급을 받으면 국가가 비용의 대부분을 지원해줘요. 예를 들어볼게요. 요양원에 들어가면 한 달에 200만 원 들어요. 그런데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받으면 국가가 160만 원을 지원해줘요. 본인 부담은 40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5분의 1로 줄어들어요. 방문 요양도 지원해줘요. 요양보호사가 집에 와서 돌봐주는 건데 이것도 국가가 대부분 부담해줘요. 복지 용구도 지원해줘요. 휠체어, 침대, 보행기 같은 거요. 단기 보호도 있어요. 가족이 잠깐 쉬고 싶을 때 시설에서 일시적으로 돌봐주는 거예요. 장기요양보험만 잘 활용해도 의료비를 수천만 원 절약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실손보험을 재점검하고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고 주거 환경을 안전하게 바꾸는 것도 중요해요.
세 번째 리스크는 장수예요. 오래 사는 게 왜 위험해? 좋은 거 아니야? 돈이 부족한데 오래 살면 그게 위험이 되는 거예요. 많은 시니어가 은퇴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내가 가진 돈이 얼마나 버틸까? 한국인의 기대 수명이 84세를 넘었어요. 현재 60대라면 절반 이상이 90세까지 살아요. 심지어 100세까지 사는 사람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즉, 은퇴 후 25년에서 35년을 더 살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가장 무서운 시나리오, 나보다 돈이 먼저 죽는 거. 실제 사례 하나 볼게요. 김경남 씨는 65세에 퇴직했어요. 퇴직금과 저축 합쳐서 2억 원이 있었어요. 한 달에 500만 원씩 써도 3년은 버티겠네. 그 사이에 연금도 나오고 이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85세가 된 지금 H씨는 저축이 바닥났어요. 20년 동안 생활하느라 2억 원을 다 썼거든요. 이제 국민연금 80만 원으로만 살아야 해요. 앞으로 10년을 더 살아야 하는데 돈이 없어요. 다행히 해결책이 있어요. 장수 리스크의 핵심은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요. 한 번에 큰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매달 조금씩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첫째, 국민연금이에요. 이건 평생 나와요. 100살까지 살든 110살까지 살든 계속 나오는 거죠. 거기다 물가도 반영돼요. 둘째, 퇴직연금을 연금으로 바꾸세요. 한 번에 받지 말고 매달 조금씩 받는 거예요. 셋째, 배당이나 이자 중심의 투자를 하세요. 매달 또는 분기마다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죠. 넷째, 주택연금을 활용하세요. 집을 담보로 평생 연금을 받는 거예요. 다섯째, 월지급식 펀드에 투자하세요. 매달 현금이 나오는 펀드예요. 이 모든 수단을 활용하면 장수 리스크는 크게 줄어들어요. 특히 연금 5층 구조가 장수 리스크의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에요. 1층부터 5층까지 다 쌓아놓으면 하나가 부족해도 나머지가 받쳐주거든요. 마지막 네 번째 리스크는 자녀예요.
자녀가 왜 위험해? 자식은 소중한 거잖아. 물론 자녀는 소중해요. 하지만 자녀에게 과도하게 지원하다가 내 노후가 무너지는 게 문제예요. 실제로 한국 시니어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노후 위기는 자녀 문제 때문이에요. 실제 사례 볼게요. 박효남 씨는 퇴직금 1억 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딸이 결혼한다고 해서 5천만 원을 줬어요. 아들이 집을 산다고 해서 3천만 원을 보탰어요. 손주 교육비로 1년에 500만 원씩 지원해줘요. 5년 만에 1억 원이 다 사라졌어요. 이제 박효남 씨는 연금 90만 원으로만 살아야 해요. 자녀 리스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째, 과도한 경제적 지원이에요. 결혼 자금, 전세 자금, 손주 돌봄 비용, 긴급 생활비 지원. 이 과정에서 노년층의 자산이 급격히 감소하는 거죠. 둘째, 정서적, 시간적 소모예요. 지속적인 돌봄, 가족 갈등, 손주 양육 때문에 건강이 악화되는 거예요. 셋째, 본인의 노후 준비 지연이에요. 자녀 우선주의로 본인의 준비가 계속 미뤄지고 결국 자녀에게 의존하는 구조로 이어지는 거죠. 노후는 부부 중심이어야 한다. 자녀는 도와줄 수 있지만 대신 살아줄 순 없습니다. 자녀 리스크는 감정이 얽혀 있어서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방법은 있어요. 명확한 선 긋기가 필요해요. 첫째, 지원 한도를 미리 정하세요. 결혼 자금은 3천만 원까지만, 손주 돌봄은 주 2회까지만, 이렇게요. 둘째, 정기 지원은 시스템으로 하세요. 감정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정해진 금액을 정해진 날짜에 주는 거예요. 셋째, 자녀의 문제를 대신 해결하지 마세요. 조언은 하되 결정은 자녀가 하도록 하세요. 넷째, 부부의 노후 자금을 먼저 확보하세요. 자녀에게 주고 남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내 노후를 먼저 챙기고 여유가 있을 때만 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돕느라 노후를 포기하면 결국 자녀의 인생까지 무거운 부담으로 바뀌게 돼요. 즉, 부모의 노후 독립이 자녀를 돕는 가장 확실한 길이에요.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4대 리스크를 관리하는 실천 전략이에요. 첫째, 현금 흐름 구조를 만드세요. 연금 5층 구조, 배당 ETF, 채권 ETF, 주택연금, 이런 걸 활용해서 매달 들어오는 돈을 만드는 거예요. 둘째, 주거비를 절감하세요. 국민임대, 다운사이징, 케어하우스. 이런 방법으로 고정 지출을 줄이는 거죠. 셋째, 건강 리스크에 대비하세요. 장기요양보험, 실손보험, 건강검진. 이런 걸 활용해서 의료비 폭탄을 막는 거예요. 넷째, 자녀 지원은 선을 그으세요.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관리하는 거예요. 무한정 주는 게 아니라 한도를 정하는 거죠. 다섯째, 장수 리스크에 대비하세요. 연금 수령을 최적화하고 물가 방어 자산을 유지하고 자산 배분 전략을 세우세요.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노후의 가장 큰 적은 예상 밖의 충격이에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준비하지 못한 위기 때문이에요. 물가, 건강, 장수, 자녀, 이 4대 리스크가 삶을 흔들어요. 물가 리스크는 현금 흐름 자산으로 방어하세요. 배당 증가형 ETF, 물가 연동 자산 같은 거요. 건강 리스크는 장기요양보험이 핵심이에요. 이것만 잘 활용해도 수천만 원 절약할 수 있어요. 장수 리스크는 연금 구조가 버팀목이에요. 연금 5층 구조를 만드세요. 자녀 리스크는 부모의 독립이 해결 방법이에요. 명확한 선을 긋고 내 노후를 먼저 챙기세요. 노후의 안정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지속성에서 와요. 여러분, 노후를 지키는 건 큰 돈이 아니에요. 위기를 예측하고 미리 대비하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4대 리스크를 기억하시고 하나씩 대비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노후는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노후 재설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